감정노동은 공짜 노동이다. 여전히 감정노동은 임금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노동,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위원장님이랑 인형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여운 인형이 나랑 어울리다니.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브란스 병원 노동조합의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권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4년 전쯤 될 것 같습니다. 전 서울시 의원을 했습니다. 그때 감정노동 종사자에 대한 권리보호에 관한 조례를 전국에서 최초로 발의했다는 그 계기로 온 것 같습니다. 세브란스 병원 노동조합은 세브란스 병원에 속해 있는 직원들, 조합원들을 위해서 임금 인상도 하고 노동조건을 개선도 하고 투쟁도 하고 교섭도 하고 이러는 단체가 노동조합이죠. 세브란스 병원 노동조합은 대한민국 의료계에서 최초로 만들어졌고요. 1960년도에 만들어졌습니다. 저희가 5,100명이 넘고 최대 규모의 의료계 노동조합입니다. 자랑 잠깐 했습니다. <laughs>
키워드가 들어있는 캡슐을 준비했어요.
아, 네.
그래서 키워드를 하나씩 뽑아주시면서 그 단어에 맞는 내용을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면 되는데
네네. 네. 아, 캡슐 어디 있죠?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죠? 여기 있나? 아, 여기 있군요. 오. 네. 아, 이거네요. 전국 최초. 저는 이 감정노동 종사자 권리보호에 관한 조례가 가장 먼저 생각납니다. 그게 한 2016년에 저희가 만든 거죠. 산업안전보건법에는 2018년도에 들어간 거고요. 감정노동 종사자 권리보호에 관한 조례로 해서 감정노동에 대한 정의를 명확하게 하고 사업주인 서울시 그리고 투자 출연기관의 사업주에 대한 의무도 명시를 했고 그 산업안전 부분에 있어서도 예방조치나 이런 것들을 집어넣는 이런 형태로 만들어졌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법보다 또 훨씬 더 상회하는 기준을 갖고 법이 마련되는 계기를 만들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서울특별시 감정노동 종사자의 권리보호 등에 관한 조례 제1조 목적. 이 조례는 감정노동 종사자에 대한 서울특별시 및 산하기관의 의무와 감정노동 종사자의 권리를 규정함으로써 감정노동 종사자의 인권을 적극적으로 보호함을 목적으로 한다. 가장 중요한 거는 실태조사가 되게 필요했어요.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본청, 투자 출연기관, 서울 시민을 상대로 해서도 실태조사를 굉장히 광범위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면접조사도 하고
몇 명 정도를 대상으로 하셨어요?
좀 오래되긴 했지만 1,000명 이상이 좀 됐던 것 같고요. 서울 시민을 대상으로도 한 1,000여 명 실태조사를 좀 했죠.
그 당시에도 병원도 찾아오는 환자들, 보호자들한테 굉장히 친절을 강요하던 시점이었고, 고객의 폭언이나 폭행에 대해서도 무조건 잘못했다라고 먼저 이야기하고 들어가야 되는, 노동자들의 권리라는 게 전혀 보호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죠. 노동조합 활동하면서 그런 것들을 좀 바꿔나가는, 개선해 나가고 노동자들의 권리를 인정하고 환자 보호자들도 노동자들을 존중해야지만 환자들도 존중받는다는 그런 캠페인을 열심히 할 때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의회에 들어가서 봤더니 시민들이 낸 세금으로 월급을 받는다는 이유만으로 모든 것들을 참아내는 게 서울시에 종사하는 공무원들 그리고 투자 출연 기관의 노동자들의 그냥 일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조례를 만드는 것들을 추진을 하기 시작했죠. 일반 노동자들과 감정노동자가 완전히 분류되어 있는 건 아닌 거죠. 감정노동이라고 하면은 나의 감정을 숨기고 고객을 응대해야 되는 서비스직에 있는 분들을 일컫는 거기 때문에 명확한 분리라기보다는 추가로 더 감정노동을 하고 있는 분들을 더 보호해야 되는, 기본적으로 이제 노동자들에 대한 보호는 근로기준법에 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추가해서 감정노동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분류는 별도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뭘까요? 이제 시작? 여전히 감정노동 종사자들이 정신적으로 많은 고통을 받고 있고 뭐 이런 상황 아닐까 싶습니다. 조례만으로 모든 게 다 해결되지는 않는 거니까요. 네.
작업 중지권이라는
일하는 사람들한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권리인데 내가 고객으로부터 폭언이든 폭행이든 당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잖아요. 업무 외에 불필요한 일들을 요구했을 때 거부할 수 있는 권리가 당연히 있어야죠. 근데 그 중지권을 과연 제대로 활용하는 사람들이 있냐라고 했을 때는 다 그러지 못하고 있는 건 거죠. 고객들한테 업무를 중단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다른 동료나 관리자들을 통해서 도움을 요청하고 휴게 시간을 갖고 다시 근무지로 복귀할 수 있는 이런 시간적인 여유들이 지금의 현재 감정 노동자들한테는 주어지고 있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잘 발현될 수 있도록 계속 노력을 하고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정노동자들의 권리가 생겼다. 폭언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 경고를 할 수 있고 요구사항을 거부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단계까지는 갔다. 조금만 더 우리가 노력을 하면은 작업 중지권이 완벽하게 생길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정말 이제 시작.
아, 네. 이제 시작인 거죠, 사실은. 네.
일단은 감정노동과 관련돼서 시민들의 인식 개선을 위해서 많은 홍보활동을 하고 있고, 감정노동자들을 위해서 감정 소진이 되거나 마음의 상처를 입은 사람들의 심리상담도 하고 있고요. 제가 운영위원으로서 자문위원으로 좀 참여를 하고 있고요. 물론 시의회를 떠나서 이제 의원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센터에서 가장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예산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런 예산 문제가 좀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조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의료 노동자의 감정노동. 이거네요. 병원에 다양한 직종들이 있습니다. 의사, 간호사가 가장 대표적이라고 얘기하지만 50개 넘는 직종들이 있어요. 그런데 저희가 이제 환자를 접수하고 의사를 만나고 각종 검사를 받고 이러는 과정에서 불만이 있으면 환자들이나 보호자들이 화를 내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가 바로 원무과. 환자 보호자가 갑이 되는 거죠. 돈을 지불하는 거니까요. 환자분이 치료를 받으면서 어떤 상황이었는지 전혀 모르는데 그 불만들을 이분들한테 다 털어놓는 거죠. 그러면서 돈을 던진다거나 아니면 카드를 던진다거나 제대로 하라는 둥 큰 소리 치고 가시는 거죠. 그러면 원무팀에 있는 직원들은 굉장히 억울하고 화나고 분통 터지는 일인 거죠. 이게 가장 원무과 직원들이 겪는 어려움인 것 같아요. 환자를 치유하는 과정에서 강요받는 거는 사명감, 헌신, 모든 것들을 다 이해해줘라. 그 사람이 화를 내든 짜증을 내든 아픈 사람이니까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상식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게 과하거나 무례하거나 이랬을 때도 그 감정을 다 받아줘야 되냐, 이거는 또 다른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환자를 치료를 해서 회복을 해서 나아가는, 병원 밖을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한 목적인 거고, 그 과정에서 의료 노동자들은 간호를 제공하는 거지 이분들의 모든 것들을 다 돌보는 가족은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까지는 어떤 희생을 이야기를 좀 하고 있죠. 그래서 그 많은 노동자들이, 그래서 의료 노동자들이 병원을 떠나고 있죠. 감정 노동자의 직장 내 괴롭힘, 할 말 많습니다. 병원 노동자들의 이제 태움 문화에 대해서 아마 매스컴을 통해서 일반인들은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병원의 구조가 환자의 생명을 다루는 곳이니까 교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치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는 상황, 이런 상황에 있다 보니까 조금 더 강력하게, 강하게 티칭을 하는 기관이기도 하죠. 일부 안 좋은 군대 문화, 서열 문화 이런 것들이 존재하고, 환자가 숨이 넘어갈 정도로 위급한 상황이면은 기구를 던져도 용납하고 쌍욕을 해도 그럴 만한 상황이었어. 환자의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그냥 서로 그냥 넘겼던 게 그냥 고착화 돼버린 거죠. 그래서 선배가 후배를 인격적인 모독을 하면서 태워도, 심지어는 구타를 하면서 태워도 선배니까 가능한 이런 됐죠. 근데 교육에서 인권이 존중받아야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사회에 나와서 직장을 가는데 직장 내에서는 인권이 없는 거죠. 신입 직원들은 너네 엄마 아빠가 이렇게 가르쳤냐, 너 어느 학교 나왔냐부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다 듣고 있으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직장에 다니니까 환자를 더 보려면은 이것들을 이겨내야 된다라는 생각들을 계속 선배들은 심어줬고, 이런 문제들로 인해서 직장을 떠나는 후배들의 대부분이 인간관계, 선배들의 그런 가르치는 과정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서 떠나는 후배들도 있었고요. 저한테 주어지는 것들이 되게 부당한 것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밤늦게까지 이제 응급수술을 했는데 그러면 나의 근무 시간이 특근으로 인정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잘 안 되는 것 같고, 수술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출근하는데 집에 가라 그러고 뭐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아, 이건 뭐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노동조합을 제가 찾아갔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노동조합 간부를 하게 됐고, 또 이제 노동조합 위원장님께서 간호사 일을 하지 말고 간호사 전체를 위해서 노동 조건을 좀 바꿔보는 노조 일을 하면 어떻겠냐라는 이야기에 좀 많이 오랫동안 고민했던 것 같아요. 저는 간호사로 있는 게 되게 좋았거든요. 결국은 제가 하는 일이 누군가한테 도움이 되는 일이잖아요. 저는 그런 게 되게 좋아서 간호사로 열심히 살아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결국은 이제 노동조합 활동을 하게 됐고 서울시 의원을 거쳐서 또 노동조합 위원장으로서 이 자리에 이러고 있네요. <laughs> 이건 또 뭘까요? 한 발짝? 감정노동자 권리보호센터가 정말 무궁무진하게 발전을 했으면 좋겠다는 게 바람이기도 하고 소망이기도 합니다. 그 노동자들을 위해서 하는 업무들은 굉장히 무궁무진하거든요. 감정노동권리보호센터의 어떤 한계상 전체 감정노동자들을 다 품어서 개선을 하거나 예방을 하거나 이런 것들을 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결국은 전체 시민들이 감정노동자들을 보호해야 된다는 생각들을 갖고 살아간다라면 아마 감정노동권리보호센터의 업무가 그런 예방이나 치유나 이런 쪽이 아니라 그냥 더불어 잘 살아가는 세상 뭐 이런 것들을 위해서 좀 노력하지 않을까. 그러면 우리 전체 서울 시민들한테도 조금 더 우리의 생활들이 좀 이렇게 더 향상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민의식들이 더 향상돼서 인권을 존중하는 그런 세상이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